자, 형님들 3명이서 케레니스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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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뭐야, 구멍 뚫렸냐 여기? 아, 일로 끌어서. 아, 자리 기가 막히네 여기. 예, 개꿀팁이네, 개꿀팁. 그러니까 여기서 있으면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, 위에. 됐다. 다시. 아니, 나는, 니가 나 한참 비켜줘야 돼. 이 디스만 안 맞으면 안 아프거든. 됐다. 그렇지. 됐어. 힐은 안 줘도 돼요, 빅샷. 윤만 주면 돼. 카메 계속 감고 있으니까. 이거 어쩔 수 없지. 계속 이렇게 버프하면서 맞아야 되지. 댄싱은 올릴 수가 없잖아. 씨. 지금 소베 하나 빼곤 다 올려놨다. 아, 소베래. 그거 댄싱. 데미지 증가하는 것도 다 올려놨어. 오, 보라디스. 라스 힐 좀 밀어야겠다. 축뱅이 있네. 축뱅이 있네. 다행이다. 와. 아, 여기 자리 개꿀팀이네. 이거 곧 막히겠는데?